그거 안 갖고 다녀도 돼?
응.
그거만 있으면 돼?
어. 아, 너무 들어간 줄 아니?
응?
아, 너무 가고 싶어가?
마스크!
아, 너무 가고 싶어.
어?
속이 너무 아래로 가버렸어. 너무 이럴 수 없는데?
눈 떠.
엄마.
응?
큰아빠!
내려놔.
이러나?
제자리 갖다 놔.
제자리 없는데 이거는?
어.
아무 데나 놔둬도 돼.
어.
엄마 같이 가! 아.
술 뭐해?
이거 배 먹냐?
네.
맛 어때, 맛있지?
그거 맛있다.
그냥 고구마 먹을까? 그죠?
응. 내가 줬으니까 돈 줘.
뭘 돌냐, 아빠 핸드폰인데.
공짜지.
어디?
점점 잘 저기.
정답.
아, 잠자리.
로핑아, 그거 지키고 있어?
커져간다.
우리 집?
어?
지키려면 맞춰 내려와야지.
튀는 거야?
어, 여기 있는 건가?
어, 그러면 줄이 묶여있나?
수연이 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수연이 저기 야옹이.
언니, 야옹이 숨었다.
이거 야옹이 그 물그릇인가 봐. <laughs> 그지?
어흥. 우와, 무섭지.
안 됐어.
거기 몇 시까지 해? 진도 테마파크?
테마파크가 뭐이지?
뭐 여기 입구에 있던데요? 진도길 테마파크인가?
아, 진짜.
네.
거기 뭐.
여기서.
여기서 돈을 내고 가야 되는 거지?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야?
어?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야?
몰라.
소연아, 저기 위에!
멍멍 있어?
위에 있잖아, 엄마.
마실 거 먹을래?
진도개. 아, 잠깐만. 강아지 안고 입장 가능하다. 빨리 강아지 안아.
네, 들어가.
강아지 빨리 안아.
아이치.
강아지 어디야,
그래.
애기 있잖아, 강아지. 우리 집 강아지.
어디?
올라가세요.
소야, 강아지 애기 강아지 보자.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써야 되죠.
예, 예.
강아지 보자. 아, 저 멍멍이도 있다.
여기도 폐색이 돼 있어.
눈을 보세요. 소야, 어디가?
소연이 멍멍이가 뭐지?
너 허스키 같다고 집에 있는 거 멍멍이.
얘는 그런 다리가 너무 벌어져 있잖아. 우리 집 멍멍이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저건가? 그러면? 알래스카?
알래스카 같아, 내 생각에는.
이노는 먼저 올라갔어. 조심. 우와. 나 안아줄까? 안아줄까? 지금 올라간다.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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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이고.
엄마, 여기 체험관이 있어. 여기 버튼도 있고 다 있어.
네. 좋은 게 우리밖에 없어서 좋다, 그지?
위기의
이거 빨라.
엄마, 있어? 운동화 신고 올 거야.
세연아, 멍멍이 있다. 진짜 멍멍이 근데 진짜 피리미리다.
아, 조심.
아, 맞다.
엄마, 이거 주라는 거야?
어. 어, 싸운다. 어떡해, 이누야.
던져준다.
안 돼. 못 찾으면 어떡해.
잘 받아.
이나 손 하면 안 돼.
손 안 돼. 해줘, 이누야. 야.
저기 있다.
이거 주워 먹어.
발견했어, 냄새.
누가 똑똑할까? 손 해줘, 손바닥에, 이누야.
거기 손 하면 안 돼.
저기 있다. 손. 손.
아니야, 물려, 물려. <laughs> 아, 귀여워.
엄마, 이거 다 주는 거지?
응.
아까 거기 공연에서 본 거 아니지?
저기 엄청 큰 게 있어, 저기는.
아이고, 일어나야지. 으쌰.
이거?
멍멍이. 안녕.
<laughs> 이누 봐봐. 걔들. <laughs> 다시 뛰어, 이누야. 뛰어! 뛰어! 이누 다시 좀 뛰어봐. 어, 이누 따라오지?
아, 잠깐만. 다 나와야겠어.
<laughs> 종인이 여기 있잖아.
응?
여기 하나 둘 떨어졌잖아. <laughs>
얼른 줘버려, 하나.
귀여워.
소세지야, 이거.
야.
이누야, 보이게 던져야지. 야, 저 <laughs> 보이게 던져야지. 저기 가르쳐봤자 모른다고. 너 손만 보고 있다고 지금. 보이게 여기 넣어줘.
여기, 여기 있어.
그렇지.
너희 둘 반성해.
그렇지. 싸운 애들 주지 마. 그렇지.
저기 뒤에 있다.
이누야, 여기서 다 주면 어떡해. 다른 데도 있을 건데. 어, 아니, 쓰레기 버리면 안 돼.
맞아, 여기는 못 들어간다.
여기는 이런
안으로 손 넣지 말래.
엄마, 저기 뭐 또 있어.
아, 저 위에는 뭐야?
몰라, 가볼까?
저기 가보자.
아, 귀여워. 어머니, 안녕. 이누야, 너 넘어져. 제발 그렇게 뛰어가지 마, 이누야. 어머니, 안녕. 귀염둥이들.
아이고,
계속 쫓아오는데? 얘를 봐봐.
불쌍한 거.
간식을 좀 많이 사갖고 올걸. 그치? 계속 쫓아.
좀 갖고 와.
이누 그거 버리면 안 돼. 아무데나 버리면 안 돼.
엄마, 찌끔 갖고 와.
어디를.
거기.
꼬꾸랑인데?
새대. 새래, 새. 하늘아. 이누야. <laughs> 놀래 나와. 엄청 근데 하얗다, 얘네. 뭐야, 새야. 닭이야, 새야.
그냥 왜 놀래켜?
위에는 뭐야?
병아리! 병아리 나왔어!
인우야, 병아리 있대. 어? 어떡해.
나왔어!
어떻게 들어가? 어떡해. 어떡해, 못 들어가.
어떡해? 어떡해?
휘잉. 앗, 빨간 아기 그네가 날아가요. 아기 그네야, 기다려.
무슨 하나 입어? 아, 흰색 입어야지.
똑바지 이거 입고. 응, 앉아. 세윤 일로 와. 아, 헤이.
넘어졌어.
아빠, 너무 가벼운데?
이노 해 그럼.
한 손으로도 되는데? 한 손으로도 되는데? 1번부터 만들어야 돼, 1번 여기. 이거는
야.
내 방에서 해야지. 원래 여기 N 저지 1번.
저기요.
인우, 소인이 왜? 또.
어?
뭐야?
아빠 자리에 선물을 밥 먹는 거야. 네. 꾹꾹. 꿀꺽 삼켜야지. 밥 먹을 때 일어나지 마세요. 네. 응, 밥 다 먹고 놀자. 응. 칫솔을 바꿔볼 테야. 수연아, 이것 좀 봐, 이것 좀 봐. 이거. 소유도 치카치카 할까? 네. 이건 뭘까요? 아, 방수 커버. 치카, 치카. 아, 해줘, 소연이. 아, 크게 해야지. 아랫니. 또 윗니, 윗니, 윗니. 아. 하기 싫어? 아, 소연이가 하고 싶어? 응, 소연이 하고 싶어. 엄마 얼른 하고 소연이 줄게.
와, 진짜 예쁘다.
신고 다닐 수 있어?
와, 실물 예쁘다.
짜잔, 하이노.
어디?
뭐야?
엄마 어떡해.
어.
선물이 우르르 오냐?
그러니까. 은우야, 그거는 내일 하게 그대로 올려놓고 이제 누워.
어떻게 내가 더 좋아하는 게 올 수 있지 먼저?
신나? 신나, 신나? <laughs> 이제 누워.
진짜 처음으로 해본다.
이누 잘 자. 올려놓고. 뭐해, 애기? 화장하고 있어?
응. 맘마. 맘마. 약이랑 맘마. 약 먼저 먹어요. 약 먼저 먹어, 소연이가. 왜? 약 먼저 먹어야지, 약. 약 먼저 먹고. 먹고. 먹고.
마마.
먹고 맘마.
마마.
맘마. 약. 뒤로. 오구 잘 먹어. 또. 한 번 더. 잘 먹었습니다. 이제 누워. 맘마 먹고.